아, 이거 양각 잡힐 것 같아. 뚫어버려! 나이스! 안녕하세요, 동동이가 왔습니다. 여러분들, 브롤스타즈에서 새로운 커플이 등장한 것 같습니다. 이번에 리코셰 스킨을 무료로 주잖아요. 그런데 여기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출발! 우리의 빡빡이 친구 리코를 잠시 뒤로 밀어놓고, 자, 상점에 보시면 리코셰 스킨이 나왔어요. 이거 무료로 주고 7일 동안 준다고 합니다. 지금 안 받으면 다음에 못 받으니까 무조건 받아보시고요. 나이스! 리코셰 등장! 전설 특가도 나왔다고 합니다. 일단은 요것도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동동이 계정은 리코가 없어요. 상점을 누른다면 짜잔! 리코와 리코셰 두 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까마귀 샌디보다 훨씬 싸고요. PP 특가도 있었구나. 이게 크로우랑 스파이크랑 레온이랑 다 나온대요. 여러분들은 어떤 거 나오셨는지 모르겠지만, 자, 리코 한번 받아볼게요. 가자! 아, 처음에는 리코 나오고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나오는 건가요? 아, 요런 식으로. 와, 그러면 brawler 하나 준 거네. 이거지? 이거거든. 제발 스타파워 좀 나왔으면 좋겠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갑니다. 자, 첫 번째 보석, 두 번째 코인 나왔고, 자, 세 번째 스타파워가 나올지. 아, 더블러. 이거 갖고 안 돼. 스타파워 하나 줘야지. 아, 두 번째 것도 날라갔고, 자, 세 번째 메가상자까지 날라가나요? 자, 네 번째 갑니다. <laughs> 아니, 이거 뭐냐고 도대체. 왜 스타파워 하나도 안 나와? 와, <laughs> 안 돼. 이게 뭐야. 그래도 괜찮아요. 여러분들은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리코를 유심히 보시면 파이퍼랑 비슷한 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안 보이시죠? 제가 한번 확대를 해볼게요. 여러분들, 리코의 왼팔을 보시면 이거 무슨 모양이 있잖아요. 이게 파이퍼한테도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문신 스티커 타투 같은 건데요. 이게 아까 리코셰한테 있었어요. 그래서 자세히 비교해보면 요런 사진이고요. 와, 근데 이거 갖고는 좀 아쉽죠? 이거 말고 결정적인 게 하나 있어요. 그냥 게임은 되는지 모르겠는데 친선에서는 확실히 나와요. 사랑의 꽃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나온 해적맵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아무거나 해도 돼요. 자, 플레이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지금 파이퍼랑 리코랑 같은 팀이 걸렸죠? 이러면 사랑의 꽃이 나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파이퍼랑 같은 팀이 아니면 없어요. 자, 위쪽으로 지금 가고 있죠? 자, 여기서 짜잔! 여러분들 보이시죠? 우와, 이거지. 아, 진짜 파이퍼랑 리코랑 무슨 관계야. 그래서 많은 분들이 커플이다, 요거를 하나 추측하고 계시고, 두 번째는 경호원이다, 요것도 추측하고 계신데, 저는 개인적으로 커플이 아닐까 생각이 되거든요. 대박이다.
만약에 적팀으로 하면 나오는지 그것도 궁금하네요. 아마 조만간 또 밝혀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와, 근데 리코셰 진짜 멋있다. 자, 마지막으로 의문의 꽃 발견. 자세히 보면은 리본이랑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지만 그래도 요 정도면은 꽃 아닐까 생각이 되고요. 아, 이거 진짜 왜 있는 거야? 패배할 때는 <laughs> 무섭다. 자, 이번에는 파이퍼가 없는데 그러면 어떻게 됐는지 보여드릴게요. 아, 리코셰 스킨 진짜 괜찮다. 못 받으신 분들은 무조건 한번 받아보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 없죠? 그러니까 아까 파이퍼가 있어서 있는 거예요. 이거는 분명히 둘이 무슨 관계가 있어요. 대박이야. 자, 드디어 이번에는 적팀에 걸렸습니다. 자, 과연 이번에도 꽃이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있으면은 진짜 무조건 관계 있는 거 아닙니까? 죽으면 안 되고. 자, 과연? 와, 있네. 이거 진짜 관계가 있다. 여러분들, 파이퍼랑 리코라니. 저는 리코가 로봇이라서 전혀 생각도 못했는데, 와, 이거 대박이네. 아니, 어떻게 둘이 이어졌어. <laughs> 아, 짝사랑하는 건가? 아니, 근데 저거는 동시에 나와야지 되는 거니까. 와, 도대체 둘이 무슨 관계야. 바로 날려버리기. 와, 시원하다. 리코는 좀 귀여웠는데 리코세는 서브의 사나이처럼 막 총 빵빵빵 구멍도 있잖아요. 뭔가 상남자같이 생겼어요. 드디어 파이퍼가 또 나왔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파이퍼 한번 나오려고 하면은 왔다 갔다 한 30번 40번은 해야 돼가지고. 자, 과연 이번에 있을지. 자, 파이퍼 <laughs> 모르고 없었네. 자, 과연 꽃은? 아, 있네. 오, 여러분들 일단은 리코랑 리코셰 둘이 관련이 있는데 이게 리코셰 나왔을 때 추가된 걸로 봐서는 좀 더 리코세랑 관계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제가 파이퍼로 하고 상대방이 리코면 나올지 한번 해볼게요. 자, 상대방의 리코가 떴습니다. 과연 꽃은 있을 것인가? 만약에 파이퍼도 있으면 둘이 사랑하는 거고 없으면 리코 혼자 짝사랑일 수도 있습니다. 제발 짝사랑은 아니길. 자, 과연 우와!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진짜 둘이 사랑하는 거 아니야? 저는 리코만 있었으면은 진짜 이거는 안 될 것이야 라고 생각을 했지만 둘 다 있었습니다. 여기서 날아라! 오우, 저런. 여러분들 몰랐다면 따봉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제가 봐도 이거는 괜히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실제 게임에서도 되는지 한번 해보죠. 제발 파이퍼가, 아, 안 걸렸네. 상대방도 리코세가 있어요. 아, 근데 이 맵이 진짜 리코가 좋은 게 요런 식으로 막 수비만 하면은 진짜 아무도 못 오거든요. 자, 요런 식으로 통통통통 튕겨주면은 못 오죠. 좋았어. 한 번 더 통통통통. 자, 스파이크 나오면은 통통통통 때려주면은 못 와요. 나이스.
자, 스파이크야! 와우! 한번 시원하게 샤워 한번 해주시고요. 자, 일단은 스파이크 붙으면은 또 못 이길 수도 있으니까 본인이 지금 왔거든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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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역시 꽃은 없네. 그니까 파이퍼가 있어야지 꽃이 있어요. 야, 통통탄으로 오히려 공격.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가지러 와야지. 자, 이거는 내가 가지러 간다. 오케이, 슛! 와, 이거는 진짜 희생 잘했다. 자, 셸리가 받아서 골을 넣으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야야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어떡해. 어어어어. 자, 보보보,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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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아, 큰일났다, 큰일났다. 하지만 없어졌고요. 슛! 와우, 리코셰 스킨 진짜 괜찮네. 여러분들도 친선전은 일단 확실히 되니까 그거, 자, 꽃 한번 만들어 보시고, 만약에 실제 게임에서 파이퍼를 만났는데 꽃이 있었다 이러면 댓글로 제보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자, 여기서 철벽 수비만 하면 일단은 이길 수 있죠? 나이스! 우와, 시원하다. 오케이, 잘 가시고요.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이거 뺏기면 안 되지. 아, 근데 끝났네. 나이스! 셸리님이 가져와서 승리. 자, 승리 모션은 요렇게. 오, 이번에는 파이퍼가 또 안 걸렸습니다. 자, 통통통통 수비해 주시면서, 어어어, 야, 이거 뚫리면 안 되지. 큰일났다. 잘했어야 됐는데. 아, 제발 제발 포코님이 잡아줬으면 좋겠는데요. 못 잡았어요. 아, 자꾸 사랑의 꽃 때문에 수비를 좀 잘 못했는데. 수비해, 수비해, 수비해. 자, 나이스. 궁으로 막아. 자, 이길 수 있어요. 나이스. 궁 한번 써가지고 날려버리고. 좋았어. 자, 로사가 지금 가까이 오는데 저 친구 궁 써서 일단 없애볼까요? 자, 저 친구 궁 쓰고 들어오겠죠? 하지만 나 통통통통통 궁 써서 날려버려. 자, 우선은 가운데 있어가지고, 와, 맥스님이 가져왔거든요? 자, 제발 제발 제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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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패스. 나이스. 자, 궁 써서 날려버리고. 좋았어. 자, 로사만 잘 막아주면 될 것 같아요. 와, 맥스님이 진짜 짱이네. 슈, 맥스가 캐리했습니다. 다시 한번. 어우, 뭐야, 내가 스타 플레이어야? 아, 파이퍼 안 나오나 보네. 여러분들, 아, 이번에 오히려 레온이나 이런 친구들 만났어요. 혹시나 다른 캐릭터도 꽃이 있나 없나 제가 찾아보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습니다. 왼쪽에 셸리랑 그리고 레온까지 있어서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궁 써서 일단은, 아우, 잘 막았어요. 그 와중에 가져왔지. 그니까 아까 두 명이 있었을 때 무조건 우리 팀 거 뺏었어야 됐는데 못 뺏으니까 뺏겨버렸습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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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여기서 패스 한번 해주세요. 제발. 오케이. 자, 일단 요거 제거하고 궁 써서, 아, 궁 좀 빗나갔네. 자, 레온이 오니까 일단은 막아줘야 될 것 같죠? 여기 거의 배수진이라 못 들어오거든요. 자, 셸리 여기 있는데, 자, 셸리부터 제거. 아, 자, 레온이 문제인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나이스. 좀 때려주고. 와, 진짜. 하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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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때려줘 때려줘. 자, 셸리 무조건 들어오겠죠? 오케이. 하지만 안 통하고요. 자, 보 일단 막아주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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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이거 뺏기겠다. 근데 엘프리모가 다시 부활을 해서 궁 쓰고. 오케이. 자, 레온 레온 레온. 자, 보 일단 제거, 보 제거. 나이스 나이스. 자, 한번 때려주고. 오케이, 요런식으로. 이거는 이겼지. 리코셰 스킨 꼭 쓰세요. 정말 괜찮네. 멋있습니다. 파이퍼는 만나기가 힘들고 듀오 showdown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와, 이번에는 비비. 설마 듀오 showdown에도 파이퍼랑 같은 팀 하면은 뭐 생기는 거 아니요? 이번이 드링크맵이라서 지금 우리 팀 비비님이 어디 갔죠? 아, 저거 못 잡을 것 같은데 오히려 죽어요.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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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죽어요 죽어요 제발. 오케이. 자, 레온. 우와, 진짜 너무 가까이 붙어가지고 조금 위험했다. 자, 빠져주고. 자, 지금 양각 잡힐 수도 있어서 요런 데서 밑에서 싸워주고 있는데요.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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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나이스. 근데 요거 먹었다가 또 막 오는 거 아니요? 아, 이거 양각 잡힐 것 같아. 뚫어버려. 나이스. 뚫어 뚫어 뚫어. 좋았어. 잘 뚫었어. 지금 남은 팀은 세 팀이고, 와, 리코셰 대 리코셰 방금 대박이었죠. 야, 크로우 궁 쓸까봐 이거 너무 무서운데? 저 친구 체력 없거든요. 오케이. 자, 요거 셸리 제거. 나이스. 자, 지금 남은 팀은 뭐야, 왜 또 세 팀이야? 파이퍼부터 제거를 하면은 안돼. 파이퍼를 내 손으로 제거하다니. 와우, 이제는 늦었지. 리코 대 리코 승리. 와우, 멋있어요. 오늘 저는 여기까지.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